대치동에서는 아주 어릴 때부터 선행학습, 경쟁에 아이들을 몰아넣잖아요. 그 과정에서 고마움도 미안함도 모르는 아이로 자라는 거예요. 이런 아이들 공부 잘하는 기계는 될 수 있어도 사람다운 사람은 못 되는 거예요. 괴물로 아이를 키우면 안 되잖아요. 안녕하세요. 케리스와 다니엘의 엄마 케다맘입니다. 제 얼굴이 좀 달라 보이시죠? <laughs> 사실 4주 전에 눈 수술을 했어요. 아직 조금 어색하긴 한데 두 달쯤 지나면은 자연스러워진다고 <laughs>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낯설게 느껴지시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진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바로 우리 아이를 나르시시스트로 키우지 않기 위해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최근에 인간관계 때문에 개인적으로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그러면서 느낀 게 있어요. 세상에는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유형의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사이코패스, 소시오패스 이런 거는 우리가 쉽게 알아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범죄를 또 저지르잖아요. 그러니까는 공개가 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그보다 훨씬 흔하지만 위험한, 겉으로는 정상적인데 주변을 서서히 힘들게 하는 나르시시스트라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관련 책들을 좀 많이 듣고 읽고 했거든요. 밀리의 서재도 있으니까 참고해 보세요. 그들은 왜 사과하지 못하는가? 적절한 좌절. 이 책 꼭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읽으면서 정말 많이 깨달았거든요. 자, 그러면 도대체 나르시시스트가 뭐냐 물어본다면 적절한 좌절을 쓰신 류현욱 원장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고마움을 모르고 미안함을 모르는 사람, 이게 바로 나르시시스트다. 완전 맞는 말입니다. 이게 나르시시스트의 핵심이에요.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요, 자신의 우월감에만 몰두를 해서 다른 사람의 감정과 고통에 공감하지 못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리고 이런 성향은 한국의 경쟁 위주 교육 환경에서 너무 쉽게 만들어진다는 게 정말 <laughs> 팩폭이라면 팩폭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사실은 나르시시스트가 많다고 하고요. 이게 결국 갑질 문화 이런 걸로 표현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게 우리 아이 키우는 거랑 무슨 관련이 있냐? 여러분, 4세고시, 7세고시 들어보셨죠?
대치동에서는 아주 어릴 때부터 선행학습, 경쟁에 아이들을 몰아넣잖아요. 막 기저귀도 아직 안 뗀 애를 경쟁에 밀어넣잖아요. 그 과정에서 아이들이 자의식, 자존감을 키울 틈이 없는 거예요. 대치동에서는 심지어 이 자의식을 키우지 말아야 된다. 왜냐하면 그래야 엄마가 시킨 대로 하니까. 자의식이 있으면 내가 왜 해야 돼? 난 이렇게 하고 싶어. 내 의견은 이래. 내 감정은 이래. 이렇게 자의식이 생기는 순간 엄마가 하란 대로 100% 따라하지 않으니까 커리큘럼대로 아이가 다 따라줘야 되는데 뭐 사춘기고 뭐고 없어야 돼. 자의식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끝까지 가서 인서울이든 뭐 의대든 원하는 학교에 넣을 수가 있는 거죠. 오로지 이것만이 목표이다 보니까 아이의 자의식, 자존감 생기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병든 사고방식이냐고요. 자, 자의식에는 정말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이거죠. 아, 내가 이런 감정을 느끼는구나. 나는 이런 생각을 해. 난 이렇게 말하고 싶어. 이런 자기 감정, 자기 생각, 자기 의견 이런 거를요, 표현할 기회가 없으니까 고마움도 미안함도 모르는 아이로 자라는 거예요. 이런 아이들 공부 잘하는 기계는 될 수 있어도 사람다운 사람은 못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고마움을 모르고 미안함을 모르는 나르시시스트는요, 솔직히 말하면 사람이 아니에요. 이런 사람이 아닌 사람으로, 괴물로 아이를 키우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무엇이 필요하냐? 바로 적절한 좌절을 느끼게 놔둬야 된다는 거예요. 아이에게 좌절과 실패는 꼭 필요한 과정이에요. 그 과정을 통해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배우고 자기 힘으로 이겨내는 법을 익히고, 이럴 때 진짜 자존감이 생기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아이가 힘들까 봐 미리 선행시키고 가위에 붙이고 문제를 다 해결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아이를 위한 거라고 다들 착각을 하는 거죠. 그건 아이를 위한 게 아니고요. 아이가 힘들어하는 걸 못 보는 나 자신을 위한 선택인 경우가 많습니다. 아, 정말 여러분, 아이의 마음도 중요해요. 네, 아이가 이렇게 병들면 안 되거든요. 아이가 나르시시스트로 자라면 안 되죠. 이렇게 자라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아이가 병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먼저 중요한 건요, 엄마의 마음이에요. 아이의 마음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엄마의 마음이 더 중요합니다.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도 행복해요. 엄마가 불안하고 조급하면 그게 고스란히 아이에게 전달이 되거든요. 김주환 교수님의 그릿에서 나오잖아요. 엄마는 행복할 의무가 있다고요. 왜냐하면 엄마의 그 감정 상태가 아이에게 전달이 된다고요. 전염이 된다고요. 엄마가 우울하고 불안하고 조급하고 막 걱정하고 이게 아이에게 다 전달이 된다고요. 아이가 행복하게 바라시죠? 엄마가 행복해야 돼요. 아이가 정말 주체적으로 살길 바라시죠? 엄마가 주체적으로 살아야 돼요. 아이의 하녀처럼 아이를 다 떠받들어 주는 거. 아까 적절한 좌절 책 추천을 해드렸잖아요. 그 책 저자님이신 류현욱 원장님이 나온 유튜브 영상들 중에서 바로 이 영상인데요. 하녀처럼 살지 말라고. 여러분이 아이를 위해서 라는 착각을 가지고 아이의 하녀처럼 아이를 떠받들어 주면서 키우잖아요. 그러면 아이는 고마움 모르고 미안함 모르는, 자기 자신밖에 모르는, 남들에게 해악을 끼치는 사람도 아닌 사람으로, 나르시시스트로 자란다고요. 가장 기피해야 될, 만약에 관계가 있다면 무조건 손절하는 게 최고인 그런 성향의 사람이 바로 나르시시스트라고요. 나르시시스트를 유튜브에 한번 쳐보세요. 촥 나옵니다. 정신과 의사도 이 사람들 치료 못한다 그래요. 이런 아이로 키우면 안 되잖아요. 정말 중요한 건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좋은 대학, 좋은 직장, 많은 돈, 물론 다 좋죠. <laughs> 너무 좋아요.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사람다움입니다. 고마워할 줄 알고 미안해할 줄 알고 다른 사람의 아픔에 공감할 줄 아는 아이. 그게 진짜 성공한 자녀교육 아니겠어요? 그런 아이로 키우는 게. AI 시대죠. 로봇이 암기하고 분석하고 이런 거 더 잘해요. 사람답게 사는 거. 이게 우리 아이가 이 AI 시대에 살아남을 수 있는 힘이라고요. 여러분, 아이의 마음을 돌볼 뿐만 아니라 엄마 자신의 마음을 꼭 챙기시고요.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가 행복하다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절대 아이의 하녀로 살지 마시고요. 경쟁보다 사랑과 인간다움에 더 집중해서 아이를 키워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에 특히 나르시시스트가 많다고 하거든요. 정말 슬픈 이야기라고 생각을 해요. 내 아이가 그들 중에 한 명이 되면 안 됩니다. 공부를 조금 못하더라도, 조금 천천히 가더라도 사람다운 사람으로, 그리고 행복하게 주체적으로 살 수 있는 그런 아이로 키우자고요. 여러분들의 행복한 자녀교육과 자기계발을 정말 정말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